안녕하세요, 어린이 여러분. 오늘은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놀라운 과학 마술을 보여주려고 해요. 여기 마술에 필요한 준비물이 있습니다. 이 물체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네, 나무 물질로 이루어진 나무젓가락입니다. 그리고 빈 병 하나가 필요하고요. 마지막 준비물은 선생님이 세 가지 단서를 줄 테니 한번 맞춰보세요. 첫째, 세계 3대 작물 중 하나입니다. 둘째, 아시아 지역에서 오랫동안 경작해왔어요. 셋째, 벼 열매의 껍질을 벗긴 알갱이입니다. 이것은 무엇일까요? 눈치챘나요? 맞아요. 바로 쌀입니다. 자, 그럼 이런 간단한 준비물들로 선생님이 놀라운 마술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마술이냐면 병을 건드리지 않고 이 나무젓가락만으로 병을 들어올리는 마술입니다. 먼저 빈 병에 쌀을 가득 담아요. 그리고 이 나무젓가락만으로 쌀이 가득 든 무거운 병을 들어 올리려는데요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한번 나무젓가락을 통 속에 넣어볼까요? 역시 쉽지 않군요. 이럴 땐 마법의 주문이 필요합니다. 같이 외쳐봐요. 수리수리 마수리, 재미있는 과학마술. 자, 나무젓가락을 다시 한번 통 속에 꽂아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짜잔! 이렇게 무거운 통을 나무젓가락 하나만으로 들어올리는 놀라운 과학마술. 과연 선생님은 어떻게 한 것일까요? 나무젓가락으로 쌀이 든 무거운 통을 들어올리는 마술. 지금부터 그 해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마술을 위해 필요한 것은 나무젓가락과 빈 병, 그리고 쌀이 있었습니다. 이때 이 빈 병은 유리로 된 것 혹은 플라스틱으로 된 것도 좋아요. 예를 들어 주스를 먹었던 유리병 혹은 페트병 등등 모두 가능합니다. 다만 안이 잘 보일수록 마술을 할 때 관찰하기가 더 쉽습니다. 마술을 하기 위해서 먼저 빈통에 쌀을 넣습니다.
그럼 쌀 알갱이들은 담는 통의 모양에 따라 쌀알들이 통을 가득 채우게 됩니다. 그리고 이 통에 나무젓가락을 그냥 꽂으면 그대로 다시 빠지게 돼요. 선생님이 마술을 보여줄 때 마법의 주문을 외웠던 장면 기억하나요? 이때 선생님이 마법의 주문을 외치면서 어떤 손동작을 하고 있었죠? 맞아요. 통을 바닥에 탁탁 내리치고 있었어요. 통을 바닥에 탁탁 내리치는 동작은 병 안에 들어있는 쌀알 사이에 빈 공간을 줄어들게 합니다. 이 빈 공간은 어려운 말로 공극이라고 하는데요. 이렇게 공극이 감소한 쌀알들 사이로 나무젓가락을 내리 꽂으면 밀도가 높아진 쌀알들이 위로 빠져나가려는 젓가락을 꽉 잡아주는 힘이 생겨서 쌀이 병째로 들어올려지게 되는 것이지요. 이 힘을 우리는 마찰력이라고 부른답니다. 쌀이 하나하나 흩어져 있을 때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하다가 병 속에 단단히 눌리면서 나무젓가락과 쌀 사이에 생각보다 큰 마찰력이 작용하게 되는 것이죠. 쉽고 간단한 과학마술의 원리, 잘 이해되었나요? 이제 여러분도 선생님처럼 과학마술사가 되어봅시다.